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립토 토마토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 세계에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 암호화폐가 있는데 바로 스텔라 루멘입니다. 자, 이제 오늘 코인베이스에 정식으로 상장이 됐다라는 그런 소식도 나왔고요. 그 외에 아이비엠에서 여러가지 호재를 발표를 하면서, 그리고 또한 지금 시간 기준으로 약 삼십 분 후에 이제 제드 맥켈럽이 중대한 발표를 하게 됩니다. 제가 영상 녹화를 하는 중간중간에 확인을 해서 그 소식이 나오는 대로 이제 바로 그 소식을 편집해서 제일 영상 앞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아이비엠이 오늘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아이비엠 여섯 개 은행과 협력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예정이다. 이제 여섯 개 글로벌 은행과 파트너십을 체결한 후에 아이비엠이 제공하는 결제 네트워크 월드와이어를 기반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기로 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 은행들 중에 이름이 밝혀진 세 곳이 있는데 필리핀의 알씨비씨 은행, 그리고 브라질의 방코 브레데스코, 그리고 또한 대한민국의 부산은행이 이렇게 선정이 되었습니다. 나머지는 나중에 밝혀질 예정이고요. 그들은 디지털 유로와 디지털 인도네시아 루피를 사용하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스트롱홀드 스테이블 코인이 월드와이어에서 쓰여지고 있고요. 그 외에 아이비엠의 제시 런드는 일단 사업이 미국 외에 다른 곳에서 시작이 되었지만은 조만간 미국 내에서도 진행이 될 수 있으리라고 기대를 한다라고 합니다. 아이비엠에 따르면 월드와이어는 전세계 사십팔 개국 칠십이 군데 그리고 사십육 개 은행들과 연결이 될 것이고 이것을 통해서 돈을 주고받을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기사를 또 추가적으로 읽어보게 되면은 최소 두 곳의 메이저 은행에서 지금 현재 제이피 모건과 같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검토 중이다. 그리고 이미 두 은행과 스테이블 코인 발행과 관련해서 초기 협의를 마친 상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연이어서 찌라시가 하나 돌기 시작했는데 이 잡지 좀 눈에 익으시죠? 전 세계에 이제 global currency가 나올 것이다 라고 그것을 예견을 한 꽤 오래된 이코노미스트 잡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중간에 있는 이 로고가 보이시죠? 이것이 스텔라 루멘의 새로운 로고와 똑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스텔라 루멘이 바로 이제 소위 말하는 선택받은 global currency가 될 것이다라는 그 루머 또한 돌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그냥 재미로만 잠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계속해서 아이비엠 블록체인 담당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양자 컴퓨터가 발전을 거듭하면서 블록체인 퍼블릭 키는 역설계 공격, 공격으로 인해 위협을 받게 될 것이다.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는 분산 원장 방식을 채택하고 있다. 이는 어떤 퍼블릭 키 사용자가 얼마만큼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지 공개가 되어 있다는 것을 뜻한다. 따라서 비용과 시간만 들인다면 특정 타겟에 대한 역설계 공격이 가능하다. 이는 블록체인의 최대 취약점이라고 부연 설명을 했습니다. 이 양자 컴퓨터가 완전하게 개발되기까지는 이제 시간이 꽤 오래 걸릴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된다라고 하죠. 제 생각에는 이 양자 컴퓨터가 완전히 개발이 되기 전에 외계인들이 지구 침공을 먼저 감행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 전에 양자 컴퓨터가 먼저 나온다? 그러면 양자 컴퓨터로 방어를 하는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블록체인 개발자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 나올 쯤 되면은 그것을 방어할 수 있는 체계를 이렇게 마련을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시티은행 관련된 소식이 있는데, 시티은행이 제이피모건처럼 제이피엠 코인을 만들려고 했었다가 그 계획을 철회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암호화폐를 만드는 것보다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결제 방식들이 존재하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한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한 외환 송금 네트워크를 완벽하게 구축하기 위해서는 전 세계 모든 은행이 참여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외환 송금 개선 방안을 지속적으로 모색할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국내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료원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의료금융융합사업인 블록체인 기반 스마트 병원 서비스를 위한 시스템 구축을 오는 십이월까지 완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서울의료원은 이를 통해서 병원에 와서 술 처먹고 깽판치고 의사를 패고 간호사를 이렇게 때리는 그런 주취자들을 스마트하게 그 자리에서 안락사를 시켜버리는 방안을 연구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는 농담이고요. 이를 통해서 전자처방전 전달, 제증명 발급, 실손보험 청구 과정의 간편 서비스 제공으로 자동화된 개인 중심 통합 의료 정보 플랫폼을 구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전에 나왔었던 벌집 계좌 관련 소식이 또 나왔는데요. 정부가 벌집 계좌를 없애는데 더욱더 박차를 가하기 위해서 이번에 나오게 되는 법안을 통해서 은행들로 하여금 가상계좌 발급 서비스를 이제 재량이 맡기고 또한 벌집 계좌 강제 회수에 대한 법적 권한까지 이렇게 주겠다는 의도로 분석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한 이 법안에 은행이 직접 암호화폐 거래소의 이상 행위를 규제하는 내용의 금융당국 정책 제안도 반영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태에 따라서 과태료 부과를 비롯해서 처벌 조항을 추가 신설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말은 이렇게 했는데 은행에서 정말 가상 계좌를 임의대로 발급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권한을 허락을 해줄지 이 부분이 쟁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큰 기대는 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최대 거래소죠. 빗썸에서 임직원을 최대 오십 퍼센트가량 감축할 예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돈 많이 벌었으니까 그러든지 말든지. 자, 그 다음은 대한민국에 대해서 정말 희소식이라고 볼 수 있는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국민 메신저 카카오톡에 암호화폐 지갑이 탑재가 된다. 이 클레이튼 카카오 회사의 자회사죠. 여기서 발행하는 암호화폐 출시에 맞춰서 이제 카카오톡 자체 내에 암호화폐 지갑이 탑재가 된다는 소리인데, 국내에서만 사천사백만여 명이 사용하는 국민 메신저 카카오톡에 암호화폐 지갑 기능이 탑재가 된다. 카카오톡 이용자들이 모두 암호화폐 지갑을 보유하게 되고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내는 것처럼 간단하게 암호화폐를 주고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다. 또한 이를 통해서 블록체인 기반 서비스 그리고 암호화폐의 대중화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제 대한민국에서 암호화폐 욕하고 내려다보는 사람들 점점 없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저도 이런 소식들이 나올 때마다 몸소 체감이 됩니다.
이 삼성폰 갤럭시 에스 텐 발표 나오기 전에는 이제 제 채널에 암호화폐 관련해서 욕하고 이렇게 비하하는 사람들 많았는데 지금 거의 사라졌습니다. 이것이 과연 대기업의 힘인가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던 그런 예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제 카카오톡에 암호화폐 지갑이 생긴다. 저는 정말 너무 신납니다. 자, 그리고 댄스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 앱으로 암호화폐 시세 확인이 가능해진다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 가격을 실시간 제공하는 그런 기능이 추가가 된다라고 하는데, 이건 이제 국내에서도 점차 이제 세계 흐름을 따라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이러한 변화는 억지로 막으려고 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언젠가는 이러한 부분을 대한민국 정부도 깨달을 수 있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또 다른 초대박 소식이 나왔습니다. 전세계 최대 신용카드 기업이죠. 비자에서 암호화폐 관련 프로젝트를 위해서 태스크포스를 비밀리에 출범했다라고 밝혀졌습니다. 비자의 최근 채용 공고에 암호화폐 관련 포지션이 다수 등장했으며 이 중에는 서비스 운영 고위직도 포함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진지하다라는 것이겠죠. 여기엔 암호화폐 관련된 생산 전략도 포함이 됩니다. 비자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정말 많은 난항을 겪고 있었는데 암호화폐 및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을 시킴으로써 수수료를 낮출 수 있다라면은 그들의 고객을 더 이상 잃어버지, 잃어버리지 않아도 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제가 추측을 해보건대 비자에서 이런 움직임이 있다는 것은 아무래도 미국 정부와도 이야기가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조만간 미국 정부를 통해서 그 규제 관련된 좋은 소식이 나오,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세계적으로 유명한 비트코인 쌍둥이 형제입니다. 윙클보스 형제가 이야기하기를 페이스북 토큰 발행은 암호화폐, 암호화폐 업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고, 장기적으로 볼 때 암호화폐는 에스엔에스보다 훨씬 혁신적으로 우리의 일상을 바꿔놓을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자, 에스이씨의 위원장 제이 클레이튼이죠. 그 사람이 이야기하기를 투자자 보호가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의 열쇠가 될 것이다. 이런 것을 보고 예전에 우리 대한민국 선조들은 이제 고양이가 쥐 생각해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농담이고요. 아무튼 에스이씨의 위원장은 이티에프 승인을 위해서 기반 거래가 조작되지 않고 적절한 규칙이 세워진 신뢰할 만한 곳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며 안심할 수 있는 자산 운용 방식이 있어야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들은 사월 초까지 반에크 솔리드 X 비트코인 이티에프 심사에 대한 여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얼마 안 남았죠. 많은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기대는 하고 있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이 클레이튼이 말한 이런 여건이 갖춰지기 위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큰 이제 거대한 기관들이 들어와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피델리티는 서비스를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이 망할 놈의 백트는 아직도 문을 열어제낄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또한 삼월 내로, 이제 일 분기 내로 암호화폐 관련된 산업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사항을 발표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직까지는 소식이 없어요. 물론 이제 인덱스 지수는 이제 발표를 하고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만, 이제 나스닥이 적극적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들었으면 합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 나스닥 씨이오가 한 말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숙한 시장은 오래된 기술을 기반으로 이루어져 있다. 새로운 기술이 자리 잡기 위해서는 이 같은 전통 기술을 대체해야 된다는 사명이 있다. 이 같은 관점에서 볼 때 블록체인은 규제가 상대적으로 빈약하고 효율이 낮은 시장을 중심으로 시작될 가능성이 크다. 특히 시스템화가 필요한 시장을 중심으로 빠르게 성장해 나갈 것이다. 나스닥의 관점에서 볼 때 프라이빗 투자 시장, 시장과 펀드 등 분야가 블록체인의 효율성이 우선적으로 증명될 수 있다고 판단한다. 아울러 이를 통해 블록체인 기반 투자가 제도권으로 옮겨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블록체인 기술이 주류 시장의, 주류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나스닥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죠. 이제 조만간 좋은 소식 나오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일랜드가 블록체인 산업 발전 가속화를 위해서 오억 유로 펀드를 조성을 했습니다. 현재 아일랜드에서 블록체인 산업의 발전이 나날이 늘어가고 있는데 코인베이스, 컨센시스, 왁스맨 피알 등 기업들이 아일랜드의 수도인 더블린에 새로운 사무실을 오픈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관련해서 아일랜드 정부는 이미 자국 기술 혁신을 위해서 오억 유로 펀드를 조성을 했고 블록체인 등 기술 개발을 위해 기업 및 연구단체는 해당 펀드 신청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아일랜드뿐만 아니라 호주 정부도 이제 팔을 걷고 나섰습니다. 이제 십만 호주 달러 규모의 블록체인 진흥 사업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이번 프로젝트는 블록체인 육성 정책에 맞춘 규제 수립, 인프라 구축, 국제 경쟁력 확보 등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 반면에 멕시코 같은 경우는 상황이 그닥 좋지 않다라고 합니다. 멕시코의 중앙은행인 방시코, 이제 멕시코 방시코, 이게 코를 되게 좋아하네요. 아무튼 얘네들이 핀테크 기관 감리 감독 규정을 발표하고 제도권 내 금융업체 암호화폐 서비스 제공을 사실상 금지를 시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되어 있는 거래소 씨이오가 당국의 이번 결정은 기관의 가상 자산 서비스를 일절 금지하는 것이라며 당국의 무지함을 보여주는 경솔한 조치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이러다가 총 맞으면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살벌하게 대드는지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멕시코 내에서는 이렇게 상황이 아직 좋지는 못하다라고 합니다. 좀 뇌물을 좀 먹이세요. 그러면 됩니다. 자, 남미에서는 페이팔과 암호화폐 결제 프로젝트 간의 주도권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페이팔 같은 경우는 남미 최대 전자상거래 기업인 칠 점 오억 달러를 투자한 그런 상황이고요. 해당 플랫폼의 이용자는 이억 육천만 명 정도가 된다라고 합니다. 페이팔 측은 투자를 마친 후에 해당 플랫폼에서는 암호화폐 관련 광고를 모두 금지를 시켜버렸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내 밥그릇 뺏지 마라고 이렇게 아우성치는 것인데 아무리 이렇게 해도 변화를 막을 수는 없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캐시 개발자가 프라이버시 보호가 가능한 라이트 월렛을 출시를 했습니다. 트론의 보고서에 따르면은 베팅 등 high risk high return 기반의 뎁들이 눈에 띄게 활약하는 반면 피브이피 장르, 보드게임 등 일반적인 게임의 인기는 상대적으로 제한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건 이오스도 마찬가지죠.
아무래도 이 도박 뎁을 뛰어넘을 수 있는 뎁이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하드웨어 월렛인 레저 나노 S가 프랑스 당국 보안 일 급 인증을 획득을 했습니다. 이 하드웨어 월렛은 이제 갈수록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인데, 저도 항상 제 영상 밑에 링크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레저 나노 X를 구입하실 분들은 이제 그 링크를 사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이제 레저 나노 X를 주문하신 분들은 미국 날짜로 삼월 이십일부터 이렇게 배송이 시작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동안 정말 오래 기다리셨는데 그만큼 좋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 이 나노 시리즈 말고도 좋은 하드웨어 월렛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mainnet을 출시한 세이타 토큰이 이번에 무비블록과 함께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습니다. 또한 암호화폐 프로젝트 아이잭이 인텔, 알리바바와 함께 보안기술 관련 협력을 강화한다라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톰리가 이야기하기를 암호화폐 시장이 겨울에서 비트코인의 가격을 끌어내렸던 바람이 잦아들고 있다. 그리고 또한 최근에 위험한 자산과 달러화 가치는 상승을 멈춘 채 주춤하고 있는데, 이 같은 것은 이제 거시적인 경제 요소로서 비트코인의 상승 호재라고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톰리가 이야기하면은 이제 뭔가 항상 불안하죠. 그런데 톰리에 비해서 왠지 팀 드레이퍼는 조금 더 믿음이 가는 그러한 느낌이 듭니다. 팀 드레이퍼가 이야기하기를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은 정부에 묶인 화폐 대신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를 선택하게 될 것이며 이는 피할 수 없는 흐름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또한 그는 이로 인해 정부는 세계가 개방되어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화폐를 통제함으로써 사람들을 통제하는 대신 서비스를 제공해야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다음에 트위터 사용자 중에 한 명인 캐네디언 코이너가 이런 분석을 해냈습니다. 비트코인의 주간 Stoch 알에스아이가 이제 백에 가깝다. 이제 과거를 돌아봤을 때 이천십오 년 십일월, 그리고 이천십육 년 유월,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천십칠 년 유월, 이천십칠 년 십이월, 과거에도 이런 경험이 있었으며 이렇게 됐을 때마다 다가오는 주에 삼십이에서 삼십팔 퍼센트가량 비트코인이 떨궜다, 이렇게 떡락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좀 조심을 해야 되지 않겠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반면에 지금 보시는 차트 좀 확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트 같은 경우는 코인마켓캡, 말 그대로 시총 차트라고 합니다. 시총이 최근에 증가세를 보이고 있고 그에 따라서 볼륨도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자, 과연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을 해줄 수 있을지 그런 모습이 궁금한데, 이제 꽤 유명한 암호화폐 분석가죠. 돈 알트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단순한 볼륨의 증가는 이제 하락장이 끝났음을 의미하기는 좀 부족하다. 비트코인 가격이 최소한 사천육백 불 그리고 이제 육천 불 이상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하락장이 끝났다라고 인정을 할 수가 있겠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지금 최근에 알트코인들이 많이 펌핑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전체 시총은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았다라는 것이다. 이 말은 암호화폐 시장으로 새로운 자금이 유입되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는 것이다 라는 트윗을 남겼고요. 자, 그 반면에 새로운 지표는 다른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중국 증시가 회복됐죠. 중국 증시가 회복됨에 따라 거기서 많은 이제 수익금이 나왔겠고, 그 수익금이 바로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들어오고 있다라는 그런 분석이 또 나왔습니다. 이십사 시간 그런 지표를 봤을 때 이제 약 일억 육천오백만 달러어치에 달하는 중국 위안이 비트코인 쪽으로 흘러들어왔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칠천오백만 달러어치 위안이 흘러들어왔다라고 합니다. 자, 과연 중국 자금이 다시 한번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들어올 수 있을 것인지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이 팻 비티씨라는 이제 중국의 거래소가 있습니다. 뚱땡이 비트코인에서 이야기하기를 이 바로 전날만 해도 중국인들 암호화폐 거래량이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반면에 중국 내 규제 당국자들은 이천십칠 년 이후로 암호화폐에 관한 그들의 의견을 바꾸지 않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엔 이더리움에 관한 이렇게 또 하나의 의견이 나왔습니다. 다음 불장 때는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능가할 수 있을 것이다. 그 근거로는 지난 삼 개월 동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 움직임을 대조를 해봤을 때 이 파란 선이 비트코인이고요. 이제 주황색 선이 이더리움입니다. 비트코인에 비해서 이더리움이 굉장히 더 힘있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고요. 조셉 루빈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더리움이 이 년 내에 이제 천 배 이상 증가하게 될 것이다, 이제 확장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여덟 개의 팀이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다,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라고 말을 남겼고요. 자, 과연 다음 불장 때 암호화폐 대장이 바뀔 수가 있을 것인지 아직은 좀 섣부르게 판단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 비트코인이 좋은 이제 미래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은 대장 자리에서는 좀 내려왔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이제 저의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다음은 짤을 보는 시간을 잠깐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웨스트 팜비치 시내에 있는 비트코인 에이티엠 기기에 관련된 이런 그 광고입니다. 이렇게 생겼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엔 플로리다 선라이즈에 있는 비트코인 에이티엠 기기입니다. 이제 그 몰 중간에 이렇게 갖다 놨네요. 위치가 좀 어색하긴 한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문 오버로드가 이렇게 재밌는 글을 남겼는데, 여러분 크레이그 라이트 아시죠? 크레이그 라이트가 욕을 워낙 많이 처먹으니까 자기 트위터에다 이런 말을 남겼다라고 합니다. 내 심기를 건드린 니놈들 전부 다 고소해버릴 것이다, 이런 식으로 협박성 글을 남겼더니 트위터 측에서 이제 크레이그 라이트의 계정을 정지시켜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혹은 이제 트위터에서 정지를 먹었거나 이제 그가 욕을 너무 많이 먹는 것이 지겨워서 그 자신의 계정을 닫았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크레이그 라이트는 트위터에서 사라진 상태입니다.
자, 크레이그의 소식을 끝으로 이제 저는 오늘 준비한 영상을 모두 전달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굉장히 많은 소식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와가지고 저도 정말 정신을 못 차리겠는데 제가 정리한 이 정보들이 여러분들께 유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채널을 유지할 수 있도록 광고를 처음부터 끝까지 꼭 시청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야 저에게 도움이 되고요. 여러분의 그런 도움 덕택에 제 채널은 오늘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 스텔라 루멘에 관한 이렇게 특별한 소식은 나오지 않고 있는데 중요한 소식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이제 긴급 속보로 이렇게 만들어서 소식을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